여러분, 지금 너무 당황스러워요. 너만 혼자 낑낑대고 있어. 남들 다 자는데. 누워. 너 누워. 야, 넌 잠도 못 자고 그렇게 계속 지켰냐? 응? 너야, 넌 그저 행복해? 응? 넌 그저 행복해? 새끼야, 넌 그저 행복해? 이거 봐, 이거 봐. 행복한 거 봐. 너를 행복한 거 봐. 토끼가 그렇게 좋더나? 응? 토끼 그렇게 좋아? 에휴, 행복함이 눈에 써있구나.
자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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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홀, 홀, 홀.
겁나서 그래, 겁나서.
<laughs> 순돌이 봐, 순돌이 봐라. 좋아갖고 주식이 봐. 쳐다보는 거 봐라. 어머, 어머, 순돌이 봐. 순돌이 신나. 아, 더워. 순돌이 좋단다, 야야. 저 냄새 봐. 순돌이 저 웃긴다. 이제 간망하네, 간망. 집이 더럽대.